하나님의 섭리로 본 남북통일. 2. 분립역사에 담긴 하나님의 뜻. 아들딸의 소유권을 사탄에게 빼앗기게 된 하나님은 어디에서 어떤 방법을 통해 아들딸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인가? 그냥은 찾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분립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탄과의 소유권 결정을 위한 분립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제물의 역사입니다. 사탄과 인간의 혈연관계로 소유권을 사탄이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이 소유권을 빼앗아오기 위해 조건물로 제시한 것이 제물입니다. 이것이 창조본연의 아들딸을 찾기 위한 하나님의 복귀섭리의 사연이었고, 하나님은 이제까지 그러한 섭리를 전개해 나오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타락행위로 인해서 제물의 역사가 시작된 것인데, 비록 타락으로 인해서 아담 해와가 사탄의 소유가 되었지만 원리적인 입장에서 본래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의 아들딸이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타락으로 인하여 사탄이 소유하게 된 아담 해와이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의 자격으로서 그들을 소유할 수 있는 부모의 입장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사탄도 하나님이 인간의 창조주이신 것을 알기 때문에 전적으로 자기의 것이라고만 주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첫째 아들은 사탄 편에 세우는 대신 둘째 아들을 하나님 편으로 세워놓고 인간 스스로 조건물을 세움으로써 소유권을 결정짓게 하는 분립의 역사, 곧 제물의 역사를 펼쳐 나오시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째 아들인 가인을 사탄 편으로, 둘째인 아벨은 하나님 편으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이는 해와의 타락의 경로에 의하여 비원리적 상대였던 천사장과 원리적 상대였던 아담과 관계를 구분하는 것으로, 가인은 비원리적인 사랑의 표시체이므로 사탄 편에, 아벨은 원리적인 사랑의 표시체이므로 하늘편에 세우시고 분립의 섭리를 하셨던 것입니다.